서울시 태권도협회의 여러 문제 지난주부터 연속 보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서울시 태권도협회를 1년 넘게 취재한 국윤진 기자와 함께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국 기자가 지난해부터 1년 넘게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주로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부터 먼저 간략하게 좀 짚어주시죠.
네, 지난해에는 서울시 태권도협회가 승부조작에 연루된 관계자들에게 솜방망이 처벌을 내렸고 또 각종 규약을 협회 운영에 쉽게 알맞도록 개정한 내용에 대해서 보도를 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불투명한 회계 관리 실태 위주로 살펴봤습니다.
네.
서울시 태권도협회는 체육계에서 영구 제명된, 그러니까 활동 자격이 박탈된 사람들을 임원으로 위촉해서 급여성 경비를 지급했습니다.
네.
한마디로 매달 월급처럼 돈을 줬다는 건데요. 특히 이 영구 제명자들 가운데 A씨는 협회에서 10대, 11대 회장을 지낸 인물입니다.
네.
A씨가 2017년부터 지난해까지 3년간 협회에서 상임 고문으로 활동하면서 받은 돈은 확인된 것만 1,200여만 원으로 A씨는 이 기간 자신의 아내가 운영하는 식당에서 수시로 고문단 회의를 열고 법인카드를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식당 관계 있잖아요. 순댓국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소갈비도 아니 소 등심도 하고 다 그랬어요. 교통이 좋다 해서 나는 그날 있지도 않았어요.
또 다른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3대 회장이었던 B씨는 지난 2018년 8월 1일 휴일 수당으로만 800여만 원, 하루에 982만 원 등 1년 6개월간 9천여만 원의 돈을 받아갔는데요.
네.
이를 증빙할 영수증은 없었습니다.
네.
또 법인카드 부정사용 의혹도 있었습니다. 법인카드를 같은 날 동일한 가맹점에서 수차례 결제했는데 정확한 시간이 없는 등 카드 허위 사용, 일명 카드깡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 밖에도 송사비를 과도하게 지출한 부분도 문제로 좀 여겨지고 있는데요. 협회에 문제 제기를 한 그런 소속 회원들을 대상으로 고소 고발을 남발하는 등 협회가 지난 5년간 지출한 송사비는 모두 5억여 원에 육박합니다.
비싼 돈을 변호사비를 지출하면서 저희는 어떻게 보면 회원이잖아요. 단체고 그런 단체를 고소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심리적인 압박 내지는 어떤 좀 다루기식, 협회 차원을 다루고 회장을 다루기식으로 이런 고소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TBS 보도 후 이 같은 문제들은 이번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질타를 받았습니다.
네, 이렇게 회계 문제만 놓고 봐도 참 문제가 심각한데 어떻게 해서 이 지경까지 올 수 있게 된 거죠?
한마디로 서울시 태권도협회가 특정인에 의해 사유화됐다라는 게 문제로 지적되고 있고 또 이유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 중심에는 씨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서울시 태권도협회 협회의 황제 같은 존재입니다. 폭력, 횡령, 배임 등 상당수의 전과 기록이 있습니다. 이런 전력이 있는 사람이 서울시 태권도협회 회장과 상임고문을 맡으면서 협회를 좌지우지한 결과 서울시 태권도협회가 완전히 사유화가 되었습니다.
이상원 의원실에 따르면 서울시 태권도협회 사무국은 앞서 말씀드렸던 10대에서 11대 회장을 지낸 A씨의 지인들로 채워져 있는데요.
네.
전체 직원 13명 가운데 11명 이상이 A씨의 제자거나 혹은 A씨의 지인, 지인 가족 등 관련자들로 추정됩니다. 특히 협회에서 심사 업무를 맡고 있는 C씨는 A씨의 조카입니다.
네.
이 C씨는 중국에서 성매매 혐의로 벌금형을 받고 회사에서 파면됐지만 협회에 다시 취업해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특정인에 의해서 협회가 구성이 돼서 잘못을 해도 쫓겨나지도 않고 그런 걸 보면 이 관리 감독이 잘 안 됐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서울시 태권도협회 관리감독기관, 가장 가까운 기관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서울시 체육회인데요.
네.
이 서울시 태권도협회에서 승부조작과 횡령 등 관련 문제가 끊이지 않자 관리단체로 지정해야 한다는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협회를 관리해야 할 서울시 체육회가 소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 서울시 체육회는 지난해 말 이 서울시 태권도협회 관리단체 지정 여부를 이사회 표결에 붙였는데요. 정족수 부족 등 절차상이나 내용상으로도 문제가 많았는데 밀어붙이기 식으로 부결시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다음에 저는 서울시 태권도협회가 관리단체로 가는 게 맞지 않는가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 체육회 회장님 민선 1기로 지금 이제 시작을 하신 지 얼마 안 되셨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이 부분을 털고 나가야 우리 서울시 체육회가 바로 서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네, 이 서울시 체육회도 문제지만 그보다 좀 상위 기관이라고 할 수 있죠. 대한체육회도 있고 더 위로 나가면은 문화체육관광부까지도 있는데 이들의 사후 관리가 미흡했던 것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대한체육회는 각각 지난 2014년과 2016년 서울시 태권도협회를 감사하고 개선 명령을 내놨지만 현재까지 문제가 개선되지 않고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요.
네.
네.
한마디로 처분 요구만 해놓고 후속 조치가 이뤄지고 있는지 확인을 하지 않은 겁니다.
2014년에 문체부에서도 시정조치 하셨는데 6년이 지난 지금까지 미꾸라지처럼 잘도 빠져다니고 있습니다. 계속 도망다니게 놔둘 것입니까?
이번에 좀 단단히 우리 체육회랑 같이 해가지고 조치를 취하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이에 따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문체부와 대한체육회에 보다 철저한 관리감독 대책을 마련하라고 주문을 했고요. 또 서울시 태권도협회에 대한 관리단체 지정을 촉구하는 한편 감사원 감사를 요청했습니다.
네, TBS가 지난 1년간 보도한 서울시 태권도협회 각종 문제, 또 국정감사 질의 내용까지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국윤진 기자였습니다.